모닝 식사. 이게 식사라고 할 수 있나? 촉촉했으면 좋겠다. 응?
맛있어요?
응.
어.
진짜 촉촉해.
촉촉해?
응.
손은 촉촉해 보여.
응. 뭐지? 한국에서 느껴볼 수 없는 촉촉함인데?
응?
응. 뭘 넣어서 만드는 거야? 응. 응. 오늘의 라떼.
커피도 어제가 더 맛있어.
진짜? 응. 어제가 오늘보다 더 고소하다.
뭔 지금 냄새부터 맛있긴 했어.
맞아. 냄새가 진짜. 저도 한 입만 먹어볼게요. 음. 치즈가 진짜 맛있다.
그리고 크루아상이 바삭해서 맛있어.
음. 알바생 잘생겼다.
나도 그 생각했어.
<laughs>
토끼 닮았어.
음, 맞아.
너무 애기처럼 보이지 않아?
저는 이제 킹스크로스역 가서 유로스타 타고 파리로 넘어갑니다. <laughs> 소매치기 있을까봐 진짜 긴장돼. 무사히 잘 타고 올라갑니다. 오, 이곳이 바로 킹스크로스는 아니고 이제 유로스타 타면 한 두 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그 다음 먹으려고 와인을 하나 샀어요. 이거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가지고 먹기도 편할 것 같고 그래서 안주로는 올리브랑 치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저희는 입국 심사하고 이제 유로스타 안으로 들어왔어요. 저희는 열두 시 삼십일 분 차 탈 거고요. 기다리는 동안 면세 살짝 구경했는데 오, 이 정도면 싸다 싶긴 했어. 하지만 저는 가방이 이미 다 찼기 때문에 더 이상 사진 않고 대리님이랑 현구원님은 샌드위치 사러 잠깐 갔어요. 혼자, 나 혼자 밥을 먹고. 아우, 기다리다 지치는데 여기 맥주를 판다는 소식을 듣고 넘어왔어. 음. 오.
진짜 안 먹었으면 개후회. 존맛인데? 음! 대리님 이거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존맛, 존맛, 존맛. 개 존맛. 음! 아주 뽀다닥 달려와서 유럽. 아니 나 진짜 살 빠졌어. 붓기가 빠졌어.
응, 맞아.
<laughs> 오늘 에펠탑 보고 깨, 아, 그 프라이, 프라이 먹고? 프라이 먹고 에펠탑?
어,
푸틴이라는 걸 먹으러 갑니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어제 먹던 랑 샌드위치. 왜냐면 지금 안 먹으면 이따 배고플 거야.
응, 맞아.
영건이 큰 거 먹을래? 작은 거 먹을래? 내가 뭐 잘못했어요? <laughs>
어떤 그룹이 몇 퍼센트 올랐는지.
음, 좀 뻑뻑해졌어, 고기가. 그. 드디어 도착했어요. 사람이 진짜 많아. 저희는 이제 올라가서 숙소 갔다가 에펠탑 보러 갈 거예요. 이곳이 바로 프랑스 무슨 무슨 역. 저희는 이건 나비고 이지권 꺼놔서
근데 우리 십일, 십구밖에 안 봐. 이, 구 점 오 맞다.
이 아니에요? 하나에?
구 점 오 맞다.
<laughs> 저희 무사히 도착했고요. 저희는 여기 오디온으로 갑니다. 드디어 앉았다. 근데 문 너무 앞이라서 조금 걱정되긴 하네요.
하늘 보여.
어, 날씨가 너무 좋아. 드디어 파리 도착! 진짜. 여기는 어떻게 연대요?
저 버튼.
아니 근데 우리 내리자마자 어떻게 이렇게, 아니 나오자마자 비가 오냐? 진짜 기분 좋게 햇빛 눈뽕 맞으면서 왔는데. 저희는 이제 에펠탑 보러 가요. 아니 다들 우산 안 쓰고 다닌다며. <laughs> 우리만 안 쓰잖아. 어, 근데 거리 진짜 예쁘다.
느낌이 다르죠?
너무 다른데?
나 런던 갔을 때 난 솔직히 런던이랑 비슷할 줄 알았어.
응. 응.
너무 다른 거야.
그니까. 뭔가 건물 양식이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은데.
느낌이 달라.
어.
그냥 뭔가 좁은 느낌?
맞아. 조금 더 좁고 다닥다닥 붙어있고 오밀조밀해.
<laughs> 맞아. 좁고 누래.
아니 우리 길 헤매고 있으니까 이분이 그냥 막 도와주시잖아.
You here?
응. 아.
아니 보여 보여.
Station là-bas.
아.
Pas métro, pas uh, no métro. Come on, come on.
아. <laughs>
Ici station.
아.
아, 오케이.
Okay. Allez, bye.
Thank you.
Bye bye.
Bye bye. 아니 진짜 짱 친절해.
오, 그러게. 얼른 들어가.
어, 파리바게뜨. 나중에 지금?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보자.
너무 다르잖아.
뭐 사갈까?
어떤가? 이거 타르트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거 레몬 타르트 아니야?
이거?
어.
어, 맞는 것 같아.
그쵸? 어, 종친다, 여기도. 여기 아리알로 타고 갑니다, 저희. 응. 어. 에펠 왼쪽. 그리고 저기 있잖아. 우와, 미쳤다. 우와, 대박이야. 와, 내 눈으로 이걸 보다니.
어, 들어가 볼까?
우와.
어.
사실 막 엄청 큰 기대를 하고 온 건 아니었는데 너무 예쁘네. 오, 에펠탑. 오, 저희는 저기 건너편에 가서 볼 생각인데 사람이 벌써 바글바글해 보이는데? 조그만 저 개미 같은 게 다 사람이야. 가시죠. 어이구, 헤이 이랬어. <gasps> 세상에 너무 예쁘다. 나, 내 몰고른 말이 아니지만.
아,
와, 진짜 예뻐. 와! 드디어 봤어. 에펠탑. 진짜 반짝반짝 너무 예쁘다. 정말 예쁘다. 근데 에펠탑은 뭐 하는 거예요?
나 그거 알아.
무슨...
이거 봐. 저거 송전탑이야.
어? <laughs> 진짜?
방송, 방송. 어.
어, 너무 예쁘다.
아, 하늘도 있어.
그니까.
머리. 지금 습기 먹은 바람 먹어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 추워. 달달. 저 에펠탑만 보고 왔어. 도착해서 저희 푸틴이라고 감자튀김 먹으러 갑니다. 이게 노틀담 성당이래요. 어떻게 또 이렇게 만나냐. 여기 진짜 조명을 다 주황불로 해서 진짜 참 그게 예쁜 것 같아.
응.
나도 내일 아침 여기 뛰겠어.
조깅에 미친 여자. 근데 너무 좋은 거 같아.
아니 이거 크로스핏 너무 비싸. <laughs> 한 번 하는데 사만 원? 여기 프랑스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해가 몇 시에 뜰라?
맞아. <laughs> 물론 내가 호카를 사긴 했지만. <laughs> 그치?
어, 구름 개빨라. 이거 진짜 가짜 같아.
아, 이거 세트장이야 또?
어, 이거 가짜야.
<laughs> 구름 짱 빨리 지나가. 저기 있다.
아, 그 경기 보고 있어.
어, 저기 안쪽에 많다. 오, 아주 까뜩까뜩 담아주는 거 너무 마음에 들어. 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 추운데.
응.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그 뭐지? 울후사 사는 거기서 먹은 게 진짜 맛있었어.
무슨 이거는 그거보다 덜해요?
어.
근데 진짜 거기는 쓴맛이 없어. 술이 쓴맛이 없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멕시칸 볼이랑 윙이랑 푸틴! 너무 맛있겠다. 음.
짜증나.
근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매콤해서 더 좋아.
어.
응? 저희는 장 보러 까르푸 왔고요. 내일 먹을 빵 사러 왔어요. 몰랐어요? 이거 뭐예요?
몰라. 내가 읽을 수 있는 글이 없어.
요거트? <laughs>
후무스가 없어?
어, 아까 대, 대리님 이거 후무스라 했던 거 아니야?
아니, 아까 그 엠엔에스에는 완전 후무스만 이렇게 있는 게 원래요?
어. 맛있겠다.
어, 대리님 뭘 집었어?
어, 대리님이 뭐 집었다. 대리님이 뭘 집었다. 쉽지 않은 선택인데. <laughs> 패션?
시기스 요거트.
뭐요?
뭐야? 시기스 요거트.
맛있어요? 이랑 같이 있는 것도 있고. 응?
아, 여기 조그만 거 있어.
어, 그러네. 오늘도 뛰러 나왔습니다. 오늘, 오늘은 콩크, 콩코르드 광장을 지나서 루브르 박물관 찍고 바게트 사오는 것까지 대충 한 그것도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오늘도 파리를 한번 누벼보겠습니다. 여기도 해가 늦게 뜨더라고요. 아마 뛰고 올 때까지 어두워 있지 않을까. 아, 저게 루브르 박물관인 것 같아. 이제 광장 도착했고요. 구경할 틈도 없이 돌아가겠어요. 돌아가겠어. 개 힘들어. 자, 도착한 곳은 아침에 여는 빵집. 저는 바게트 사러 왔고요. 아니, 빵은 너무 맛있어 보이고 다 좋은데 아니, 왜 이렇게 불친절하신 거야? 좀 기다려주면 안 되나? 아무튼 바게트랑 크루아상이랑 퀴나망. 바게트 완전 따뜻해. 아하 아하. 빵을 썰어볼게요. 음!
아니, 근데 그냥 꾸덕한가 봐.
크로와상 진짜 맛있어.
음, 음.
이거 완전 그거야.
Passion fruit.
음.
음. 그래, 불친절해도 맛있으면 오케이야.
음.
음. 떨어지게 꺼내기 싫을 때.
그래도 사긴 했잖아.
응?
응, 여기.
햄이 너무 강력해.
응.
비주얼이.
일단 빵이 맛있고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
응. 음. 오.
너는 실패했어, 나가는 거. 나가고 싶지? <laughs> 나랑 영상 찍을래? 여긴 라떼 아트가 기본인가 봐. 오. 왜 런던에 뒤지지 않아. 우와. 우와, 이거 완전. 어, 우리 너무 쳐다봤나? 그 해외 마트잖아? 여기가 오르세 미술관 도착했어요. <laughs> 좋아요. 위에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어, 이거 한국어인가 보다. 브로셔 들고 이쪽 빨리 주워들어야 돼. <laughs> 귀, 귀 열어. 여기 오면 오 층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된대.
근데 이거를 다 이고 있는 건가? 이 여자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이거 막 싸우고 다 이런 거 아닐까? 뭐야. 높아? 의자가 일어나기가 힘들. 오, 아, 이것도 이렇게 열어야 돼? 저 오늘 월급 충전했고요. 이제 다 털러 갑니다. 일 차는 보테가 베네타.
여기는 엄청 이 돔, 돔으로 된 이게 유명하대요. 그러니까 이거 왜 밑에 뚫어놨냐고. <laughs> 진짜 어이없네. 오라는겨 말라는겨. 아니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못 가겠어. 용기를 내볼까? <laughs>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
음! 라파에트? 그 백화점 안에 파는 건데 이거 진짜 마카롱 존맛. 음! 너무 맛있는데? 백화점 나와서 이제 밥 먹으러 가는데 길이 너무 예쁘다. 오! 왜 이렇게 마트만 보면 눈이 돌아가지? <laughs> 여기 옆으로, 와, 여기로 가는 거네. 어머, 너무 예쁘다. 여긴 이름이 뭐지? 차르티. 아, 이렇게 많아?
우리 저녁 시간에 왔을 때
그니까 절대 못 먹어.
타코도 하나 먹을까?
좋아요. 나는 맥주. 메뉴를 여기다 적어주시네.
바게트들은 찍어.
우와. 아니, 어떻게 다 외워간 거야? 사진도 안 찍어갔잖아.
아니,
진짜? 아, 못 먹을 맛은 아니에요. 음, 진짜 맛있다. 저희는 이제 몽마르트 언덕으로 갈 건데 디저트를 하나 사고 메종 키츠네를 지나 몽마르트로 갑니다. 네. 그러니까 나는 하나밖에 없었어, 갔을 때. 고지가 눈앞이야. 여기 올 때 푸니쿨라를 탈 수도 있지만 우리는 젊으니까 <laughs>
튼튼한 두 다리로.
나의 두 다리가 허락할 때까지. 오, 와, 진짜 예쁘잖아?
이게 뭐 쉐를 못 치고 어찌고 저쩌고. 근데 진짜 오밀조밀하다.
미쳤다. 너무 예쁘잖아? 미쳤다.
너무 예쁘잖아? 이제 개선문을, 음, 개선문을 보고 마무리할 예정이에요. 도대체 여기를 뛰어 올라오는 사람들은 무슨 체력이지? 총각이라고요?
안 궁금해.
<laughs> 전 요렇게 살려고요. 너무 귀엽다. 나도 알아요. 안다고. 젤라또? 난 찬성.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How many tastes can I choose? Taste. 어. 있다 해가지고 세 개 골랐는데 더 골라도 될 듯? 우와, 미쳤다. 아니, 너무 커. 우리나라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어. 이제 저희는 마지막 행선지인 개선문으로 갑니다. 아, 다 왔다. <laughs> 우와! 우와! 오. 과연 집까지 갈 때까지 이걸 버텨줄까? 아니 근데 너무 커서 뭐 이걸 어째 담아? 그쪽 아닌데. <laughs> 됐어. 네, 바, 바로 바로 맞은편이 완전 핫플이더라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 짜잔. 분위기 미쳤죠?
For this one from Domaine Basler uh, in Alsace. Uh, for the taste, you will find is uh,
A little bit sweet.
yeah, yes, this one is more sweet than the first one.
I think it's there.
The, the Riesling, perfect.
대리님이랑 약간 한잔 하고 싶긴 한데 대리님 너무 피곤해 보여. 여기 앞 이거 사지롱.
사지롱.
맛있겠다.
해줬어.
응?
질건해줬어.
벌써? 오늘 산 건데?
Good.
향 좋다.
응.
짠! 오.
음,
오, 맛있다.
맛있다.
뭐라고? 졸리구나?
요거트 맛 크림이야?
요거트를 만들려다가 뭐 어떻게 저쩌고 했나 봐.
아, 실패야. 흑백요리사에서 그랬어.
콩이 개 많이 들어갔나 봐.
음. 근데 그래 보이긴 해. <laughs> 우유도. 음, 맛있다. 진짜 새벽 같다. 이게 새벽 같아 보이지만 지금은 여덟 시. 저희는 아침부터 방부마켓 가려고 일찍 나왔어요. 칠 분이라는데. <laughs> 아무튼 버스 타고. 어, 우리 버스 처음 탄다. 여기에 내려서 길 건너서 갑니다. 근데 뭐야, 이제 오픈하는데? 진짜 여기 어머, 접시 너무 귀엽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가져온 후레쉬. 하지만 이건 내 스타일은 아니지.
이거, 이거 미국 사람도 아니야.
어, 저거 그림 봐. 어머 어머. 약간 한국의 동묘 같은 느낌이야. 어, 이거 진짜 오래됐어. 여기 봐, 천구백사 년. 여기 위에, 왼쪽 위에.
아, 그럼 에펠탑 없애마.
어. 빵 하나는 먹어줘야 되지 않겠어? 여기는 아리알 기차 타러 가는 길인데 너무 쾌적해. 이건 비교적 새로 지어진 지하철인가?
그런가?
엄청 깨끗하네. 뭐 냄새는 어쩔 수 없지만. 저희는 이 A, A, R E R 에이원을 타고 가요. 어, 그래도 자리 있다. <laughs> 저희는 라발레 빌리지로 갑니다. 어, 여기 꽤 사람이 많네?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저희는 조금 쉬다가 프랑스 음식 먹으러 마지막 생식 기능 잃을 뻔했어. <laughs> 얘 뭐냐고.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있는 내내 맨날 비가 오냐? 하루쯤은 안 올 법도 한데. 여기 아니야? 여기 맞죠? 들어가세요.
심각하게 술 고르는 중. 주문할게요. 눈빛 보낼 거예요.
You ready?
Yes.
오. 음. 진짜, 우와. 그리고 Thank you.
Bon appétit!
프랑스에서 가장 많이 먹은 건 감자.
감자.
프랑스에 오시면 저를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음, 소스 맛있다.
음. 네. 지금 눈 뜨고 계신 거 맞죠? <laughs> 반쯤 자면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지금까지 본 칼들 중 제일 뾰족하다.
뭐라고 댓글을 달아야 돼? 내가 여기 뭐라고 자막을 달아야 돼?